제너럴 셔먼 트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세쿼이아 국립공원 자이언트 포레스트의 해발 2109m 고도에 위치한 자이언트 세쿼이아 나무로, 부피로 볼 때 지구상에 살아있는 나무 중 가장 큰 나무로 알려져 있다. 이 나무는 미국 남북전쟁의 장군 셔먼을 기념하여 명명되었다. 높이가 약 84m로 대략 아파트 25층 높이 정도이고, 밑둥의 둘레가 31m로 성인 10명이 에워싸도 공간이 남을 정도이다. 부피는 1591입방미터, 무게는 1385톤, 수령은 약 2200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다. 자이언트 세쿼이아는 캘리포니아 시에라네바다 산맥 서쪽 1500에서 2000m 고도에서만 자라는데, 그 이유는 강수량 덕분으로 태평양에서 건너온 물을 뿜은 구름이 산맥을 지나가다 비를 집중적으로 뿌려주기 때문이다. 이 나무는 1000년 이상을 거뜬하게 산다고 하는데, 그 이유는 나무 껍질이 약 80cm나 되어 산불에 강하고, 나무에서 벌레와 병균을 막아주는 물질을 내뿜을 뿐만 아니라 뿌리가 넓게 퍼져서 가뭄에도 잘 견디기 때문이라고 한다. 이 나무가 죽는 것은 뿌리가 넓게 퍼지지만 깊게 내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땅이 습해지거나 폭설 그리고 강한 바람에 의해 스스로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쓰러지면 죽게 된다고 한다.